12월 19일 월요일 하나님의 인격. 마태복음 1장 19절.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저는 요셉이 꽤 괜찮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하면 그가 알기로는 그의 약혼녀가 바람을 피우고 임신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요셉이 발을 동동 구르며 동네방네 소문이 나도록 고함을 치며 대항하진 않아요. 대신 평안과 고요를 찾아 집으로 가서 곰곰이 생각하는 것을 택합니다. 자기 절제를 보여주고 있어요. 집에 가서 제일 먼저 생각하는 사람은 그의 약혼녀 마리아예요. 그는 이 일의 후폭풍으로 타격받을 마리아의 앞날을 걱정하고 있어요. 그녀가 다른 남자의 아이를 뱄다고 생각하면서도 말이죠. 그는 마리아가 어떤 방식으로든 모멸감을 느끼거나 해를 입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떻게든 복수하려 애를 쓰는 모습의 요셉이 아니지요. 한편 이 진흙탕에서 벗어날 방법으로 조용한 이혼 외에는 떠올리지 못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깊은 고민을 이어나가던 요셉은 잠에 빠져들고 맙니다. 하나님이 이제 그에게 훨씬 더 좋은 해답을 내려주실 수 있게 된 거죠. 요셉과 같은 사람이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이 세상의 법적 아버지로 택함을 받아 참으로 다행이에요. 요셉은 미약하지만 그만의 인간적인 방식으로 성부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현명하고 화를 참을 줄 알고 자비와 친절을 먼저 베푸는 것에서 말이죠. 요셉은 남은 생애 동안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훌륭하게 돌볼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자라서 우리를 위해 똑같이 하실 겁니다. 우리를 위해 그분의 목숨을 내놓으실 거예요. 죄인들은 항상 그의 자비와 친절과 사랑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지요. 주님, 당신의 인내하는 다정함과 자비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제가 주님을 닮는 것을 멈추지 않게 하소서. 아멘. 생각과 나눔. 누군가 당신에게 상처를 주었을 때 우선 한 발짝 물러나나요? 아니면 분통을 터뜨리며 화를 내나요? 누군가 당신에게 뜻밖의 자비를 베푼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이 당신이 다른 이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도록 도왔던 점은 무엇입니까?